송가인, 여성 트로트 스타 205주 연속 1위 수성. 그녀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며 끊임없이 뜨거운 화제가 되고 대중에게 열렬한 사랑을 받고 있다. 205주 연속 1위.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 시대를 증명하는 역사입니다. 무대 위에서 전통과 감성을 노래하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려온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랭킹 투표에서 그녀는 75,259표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이번 주 역시 1위를 차지하며 무려 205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 결과는 7월 10일 오후 3시 1분부터 7월 17일 오후 3시 1분까지 진행된 투표 집계에 따른 것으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최정상을 지킨 그녀의 저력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단지 인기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노력과 무대 위에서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변함없이 그녀를 지지해온 팬들의 진심 어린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에 가깝습니다. 단 한 번의 유행이 아닌 꾸준한 진정성과 깊이 있는 예술혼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문화적 상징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 붙는 트롯 여왕이라는 수식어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무대 위에 서기만 해도 공간이 바뀌고 목소리를 내는 순간 시간이 멈춘 듯한 몰입을 선사하는 송가인은 그 존재만으로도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지금 이 순간에도 또 다른 질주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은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가 얼마나 밝고 단단한지를 웅변해줍니다. 미스트롯 멤버들과 함께한 Once Again First Love 콘서트, 감동의 재회. 지난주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든 무대가 있었습니다. 송가인과 미스트롯 시즌 1분 멤버들이 함께한 콘서트 Once Again First Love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무대는 노래와 조명, 그리고 추억으로 가득 찬 감성의 파노라마였고, 관객들은 과거의 자신과 다시 마주하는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 공연은 팬들에게는 첫사랑의 기억을 다시 꺼내는 두근거림이었고, 송가인에게는 데뷔 당시의 초심과 마주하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관객석에서는 탄성과 눈물이 동시에 터져나왔고, 송가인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공연장을 채우는 감정의 파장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대 위의 그녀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처럼 느껴졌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세대를 잇는 문화적 자산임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이후에도 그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한 번 더 보고 싶다, 이번엔 우리 동네에서도 열어달라는 전국 투어 앙코르 요청이 쇄도했고, 무대 비하인드를 담은 그녀의 유튜브 브이로그 영상은 공개되자마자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며 온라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그 현장의 열기를 직접 경험한 한 50대 여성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난 것 같았어요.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마시는 일입니다. 그녀의 이 짧은 한마디는 수천 명의 관객들이 느꼈던 감동의 본질을 정확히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퍼스트 러브 콘서트는 과거의 향수를 현재의 감동으로 바꿔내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 결정적인 순간으로 길이 남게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독주, 205주 연속 1위, 팬덤이 만든 기적. 이번 주 2위에는 김태연이 35,188표로 이름을 올렸고, 그 뒤를 김다연이 20,100표, 강혜연이 7,007표, 정서주가 4,905표로 각각 3위, 4위, 5위로 따랐지만 송가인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누구도 넘을 수 없었습니다. 단단하게 쌓아 올린 그녀의 왕좌는 팬들의 지지와 헌신이 만들어낸 하나의 기적이자 매주 반복되는 감동의 연속입니다. 스타랭킹 시스템은 단순한 인기 순위표가 아닙니다. 팬의 마음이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살아있는 무대이자 스타와 팬이 함께 써내려가는 스토리의 중심입니다. 모바일을 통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팬들의 클릭 한 번 한 번이 모여 스타에게 실제적인 혜택과 상징적인 명예를 안겨주는 특별한 플랫폼인 것입니다. 특히 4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면 부여되는 야외 전광판 광고 특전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팬들과 스타 사이에 눈에 보이는 약속이 됩니다. 광고 영상의 콘셉트부터 문구 하나하나까지 팬들이 직접 기획하며 우리는 당신을 위해 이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합니다. 송가인은 그 주인공으로 수차례 전광판을 빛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대형 스크린에 등장할 때마다 지역 커뮤니티는 물론 SNS에서도 빠르게 퍼져나가며 역시 송가인이라는 찬사가 쏟아졌고, 이러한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진정한 스타 메이킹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송가인의 왕좌는 혼자 쌓아 올린 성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함께 울고 웃으며 걸어온 수많은 팬들이 만들어낸 집합적 기념비이자 한 명의 아티스트와 그를 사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연결된 마음이 빚어낸 결과입니다. 무대 밖에서도 빛나는 진심, 유튜브를 통한 소통 강화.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욱 솔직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일상의 순간들. 새벽 연습실에서의 고된 리허설, 민낯으로 전하는 굿모닝 인사, 그리고 어머니와 주고받는 다정한 대화. 이 모든 것이 브이로그를 통해 생생하게 전해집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단순한 영상 기록을 넘어 팬들에게 송가인이라는 사람의 진심을 전달하는 또 하나의 무대가 됩니다. 노래할 때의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소박하고 따뜻한 그녀의 모습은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자아내고 어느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가족처럼 느껴지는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게 만듭니다. 특히 그녀의 일상 속 소소한 순간들이 진정성 있게 전달되며 팬들은 송가인을 더 가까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댓글마다 오늘도 힐링했어요. 언니의 진심이 느껴져요. 라는 메시지가 쏟아지고 영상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지친 일상 속 위로의 한 장면이 됩니다. 유튜브라는 창을 통해 전해지는 그녀의 진심은 말 그대로 눈앞에서 숨쉬는 듯한 존재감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시간이 흘러도 그녀가 끊임없이 사랑받는 가장 강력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끝없는 전설, 송가인의 다음 행보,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이끌다. 205주 연속 1위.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은 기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업적이며 동시에 무게 있는 책임입니다. 이 놀라운 성과 앞에서 이제 모두가 한 가지를 궁금해합니다. 송가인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디일까? 관계자에 따르면 그녀는 현재 새로운 음반 작업에 한창이며 전국을 순회하는 대규모 콘서트 투어를 정교하게 준비 중입니다. 동시에 하반기에는 다채로운 예능 프로그램의 고정 출연을 통해 보다 대중적인 무대에서도 그녀만의 색깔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무대 위에서의 감동을 넘어서 안방극장까지 사로잡겠다는 행보입니다. 특히 이번 컴백 앨범은 지금까지와는 결이 다른 새로운 장르적 시도와 스토리텔링이 담길 것으로 알려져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늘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시대의 감성을 녹여냈고, 그렇기에 매 앨범마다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작품으로 남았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음악, 방송, 공연, 그리고 팬과의 진정성 있는 교류라는 네 가지 축을 중심으로 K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기 가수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가치를 널리 알리고 더 넓은 세상으로 향하게 만드는 문화적 리더가 되어가는 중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다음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신뢰와 사랑, 그리고 함께 걸어온 시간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다음 무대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또 어떤 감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녀의 행보는 이제 단지 다음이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가 걸어갈 미래 그 자체입니다. 205주 연속 1위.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숫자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기록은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시간의 무게이자 대중과 함께 쌓아 올린 정성과 신뢰의 결과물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녀가 만든 기록이 아니라 그 기록을 만들어낸 사람, 송가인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그녀의 진짜 힘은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를 때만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노래로 아픔을 어루만지고 이야기로 마음을 연결하며 결국 사람들 속의 기억으로 남는 아티스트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그 목소리는 닳지 않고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 깊고 단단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의 1위는 하나의 이정표일 뿐입니다. 그녀가 걷는 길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체의 흐름을 바꾸고 있는 여정이며 그 발자취는 곧 역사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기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선에 불과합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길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전설을 넘어 시대의 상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sign U 205주 연속 1위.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한 시대를 증명하는 역사이자 트롯 여왕 송가인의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무대 위에서 전통과 감성을 노래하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려온 송가인 씨가 또 한 번 자신의 이름을 대중의 마음에 깊이 각인시켰습니다. 팬심이 만든 기적, 205주 연속 정상의 이유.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자 랭킹 투표에서 송가인 씨는 75,259표라는 압도적인 득표수로 이번 주 역시 1위를 차지하며 무려 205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 결과는 7월 10일 오후 3시 1분부터 7월 17일 오후 3시 1분까지 진행된 투표 집계에 따른 것으로 단 하루도 빠짐없이 최정상을 지킨 그녀의 저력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단순히 인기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명 시절부터 쌓아온 노력과 무대 위에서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변함없이 그녀를 지지해온 팬들의 진심 어린 사랑이 만들어낸 기적에 가깝습니다. 단 한 번의 유행이 아닌 꾸준한 진정성과 깊이 있는 예술혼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그녀는 이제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문화적 상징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 앞에 붙는 트롯 여왕이라는 수식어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Once Again First Love, 시간을 초월한 감동의 파노라마. 지난주 트롯 팬들의 심장을 다시 한번 뛰게 만든 무대가 있었습니다. 송가인 씨와 미스트롯 시즌 1 멤버들이 함께한 콘서트 별표 별표 Once Again First Love 별표 별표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감동의 순간이었습니다. 무대는 노래와 조명, 그리고 추억으로 가득 찬 감성의 파노라마였고, 관객들은 과거의 자신과 다시 마주하는 듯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 공연은 팬들에게는 첫사랑의 기억을 다시 꺼내는 두근거림이었고, 송가인 씨에게는 데뷔 당시의 초심과 마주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죠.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관객석에서는 탄성과 눈물이 동시에 터져나왔고, 송가인 씨의 진심 어린 목소리는 공연장을 채우는 감정의 파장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대 위의 그녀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다리처럼 느껴졌고, 트롯이라는 장르가 단순한 유행이 아닌 세대를 잇는 문화적 자산임을 다시금 증명했습니다. 콘서트가 끝난 이후에도 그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한 번 더 보고 싶다, 이번엔 우리 동네에서도 열어달라는 전국 투어 앙코르 요청이 쇄도했고, 무대 비하인드를 담은 그녀의 유튜브 브이로그 영상은 공개되자마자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르며 온라인에서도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현장의 열기를 직접 경험한 한 50대 여성 팬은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난 것 같았어요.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마시는 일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이 짧은 한마디는 수천 명의 관객들이 느꼈던 감동의 본질을 정확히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퍼스트 러브 콘서트는 과거의 향수를 현재의 감동으로 바꿔내며 트롯이라는 장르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한 결정적인 순간으로 길이 남게 될 것입니다. 굳건한 왕좌, 팬심이 만든 살아있는 무대. 이번 주 2위에는 김태연 씨가 35,188표로 이름을 올렸고, 그 뒤를 김다연 2,100표, 강혜연 7,007표, 정서주 4,905표 씨가 각각 3위, 4위, 5위로 따랐지만 송가인 씨의 독보적인 존재감은 누구도 넘을 수 없었습니다.
단단하게 쌓아 올린 그녀의 왕좌는 팬들의 지지와 헌신이 만들어낸 하나의 기적이자 매주 반복되는 감동의 연속입니다. 스타랭킹 시스템은 단순한 인기 순위표가 아닙니다. 팬의 마음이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살아있는 무대이자 스타와 팬이 함께 써내려가는 스토리의 중심입니다. 모바일을 통해 누구나 손쉽게 참여할 수 있지만 그 결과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팬들의 클릭 한 번 한 번이 모여 스타에게 실질적인 혜택과 상징적인 명예를 안겨주는 특별한 플랫폼인 것입니다. 특히 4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면 부여되는 야외 전광판 광고 특전은 단순한 홍보를 넘어 팬들과 스타 사이에 눈에 보이는 약속이 됩니다. 광고 영상의 콘셉트부터 문구 하나하나까지 팬들이 직접 기획하며 우리는 당신을 위해 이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세상에 전합니다. 송가인 씨는 그 주인공으로 수차례 전광판을 빛냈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대형 스크린에 등장할 때마다 지역 커뮤니티는 물론 SNS에서도 빠르게 퍼져나가며 역시 송가인이라는 찬사가 쏟아졌고, 이러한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는 단순한 응원을 넘어 진정한 스타 메이킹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처럼 송가인 씨의 왕좌는 혼자 쌓아 올린 성취가 아닙니다. 그것은 함께 울고 웃으며 걸어온 수많은 팬들이 만들어낸 집합적 기념비이자 한 명의 아티스트와 그를 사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연결된 마음이 빚어낸 결과입니다. 무대 밖 소통의 힘, 인간 송가인의 매력. 송가인 씨는 무대 위에서뿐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끊임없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욱 솔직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일상의 순간들, 새벽 연습실에서의 고된 리허설, 민낯으로 전하는 굿모닝 인사, 그리고 어머니와 주고받는 다정한 대화. 이 모두가 브이로그를 통해 생생하게 전해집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단순한 영상 기록을 넘어 팬들에게 가인이라는 사람의 진심을 전달하는 또 하나의 무대가 됩니다. 노래할 때의 카리스마와는 또 다른 소박하고 따뜻한 그녀의 모습은 대중에게 깊은 공감을 자아내고 어느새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가족처럼 느껴지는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게 만듭니다. 특히 그녀의 일상 속 소소한 순간들이 진정성 있게 전달되며 팬들은 송가인 씨를 더 가까이, 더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댓글마다 오늘도 힐링했어요. 언니의 진심이 느껴져요. 라는 메시지가 쏟아지고 영상 하나하나가 팬들에게는 지친 일상 속 위로의 한 장면이 됩니다. 유튜브라는 창을 통해 전해지는